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이 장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나중에 이십이 장 일 절부터 그 앞부분 십이 절까지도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이 이어지는 부분인데요. 보통 이제 앞부분을 또 많이 그 설교를 하지만 곧 이어서 뒷부분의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더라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자, 한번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한 시대 세계복음화의 완벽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그 축복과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영적 서밋의 응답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세계복음화의 미션을 누리며 응답받으며 하나님 주신 귀중한 언약 따라 성취하심을 체험하고 확인하는 증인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꼭 해야 될 세계삼의 세계복음화의 분명한 사명을 붙잡고 인도받는 우리의 삶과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할 말씀 제목은 서밋과 미션입니다. 서밋과 미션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시대 시대마다 그 시대 세계복음화를 두고 어, 하나님의 택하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걸 보고 보통 남은 자, Remnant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 남은 자 Remnant에게는 세계복음화를 두고 꼭 해야 될 중요한 미션이 있습니다. 사명이라고도 얘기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그 세계복음화 가운데 나에게 맡겨주신, 혼자서 세계복음을 다 할 수 없으니까요. 나에게 맡겨주신 미션이 있습니다. 그 미션을 두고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준비를 시키시는데요. 그게 영적 서밋입니다. 영적 서밋이 되어지는 만큼 하나님 주신 미션의 응답과 축복들을 누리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몇 가지 이제 기억해야 될 단어들이 좀 있는데요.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어, 교회를 살릴 중직자와 현장을 살릴 산업인의 응답과 축복을 누리기 원하는데, 중직자로서 이제 가지고 누려야 될 기본적인 어떤 생각, 아, 기본적인 개념이 있습니다. 보통 컨셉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먼저 오직 복음으로 정확한 언약을 내가 붙잡길 원합니다. 그냥 복음이 아니라, 막연한 복음이 아니라 진짜 세계복음을 두고 오직 복음만이 필요한 정확한 이유와 언약을 우리에게 붙잡기 원합니다. 이것을 날마다 내 것으로 누리는 삶의 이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사실은 그 속에서 모든 내용들이 나옵니다. 두 번째는 이것을 이제 오직 복음을 이제 나의 것으로 누리는 시스템 속에서 이제 분명한 내용을 누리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내용의 그 가장 핵심은 복음인데, 이 복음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복음 운동을 할 것인가, 그 시작과 끝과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인도받기 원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내가 사는 지역, 그리고 내가 일하는 직장에서 어떻게 복음화를 하지? 어떻게 복음 운동을 할 수 있나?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아, 이 우리 교회가 있는 금곡동에서 내가 전도 운동을 해야겠다, 복음 운동을 해야겠다 그러면은 이 금곡동에서 복음 운동하기 전에 어, 어떻게 시작을 하고 어떻게 인도받고, 아, 이 금곡동 복음화를 두고 어디까지 내가 하고 빠져나오면 되겠구나라는 로드맵이 있습니다. 그림을 가지고 들어오게 됩니다. 그냥 막연하게 아, 금곡동 복음화 해야겠다, 그게 아니고 들어갈 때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하고 어떻게 인도받고, 이게 금곡동 말고도 가야 될 현장이 너무 많잖아요. 성남 가운데 분, 세 개 구가 있고요. 세 개 구 가운데 분당구가 제일 큽니다. 분당구가 오십만인데 분당구에는 열아홉 개 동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금곡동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금곡동 말고도 지금 열여덟 개 동이 있는데, 그러면 열여덟 개 동을 내가 어떻게 복음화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금곡동에서는 내가 어떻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디까지 내가 하고 나와야겠다, 그림이 있습니다. 그렇죠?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제 금곡동을 책임질 제자를 찾으면 아, 내가 다른 지역에 가도 되겠구나. 그게 이제 사도행전에서 말씀하신 전도운동의 가장 중요한 기준인데요. 이제 그 부분을 두고 내가 이제 그림을 가지고 이제 인도받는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중직자가 가져야 될 컨셉, 중직자가 가져야 될 기본적인 생각의 세 번째는 플랫폼입니다. 이렇게 앞에 두 가지가 준비가 되면 내가 있는 현장에서 하나님은 나 중심으로 이제 플랫폼의 응답과 축복을 누리게 합니다. 플랫폼 보통 우리가 영어 단어를 찾으면 기차역을 보통 떠올리잖아요. 기차역. 기차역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기차역에는 그, 어, 그, 이게 운송수단이죠. 이렇게 말하면 기차와 기차를 타고자 하는 사람이 딱 만나는 장소가 이 플랫폼이잖아요. 그래서 이 플랫폼 중심으로 예, 중요한 모든 것들이 움직여지게 됩니다. 근데 이게 간단한 개념 같지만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 보통 이제 세상 사람들은 세계적인 아주 큰 글로벌 기업들 있잖아요. 아주 세계적인, 전 세계에서 제일 그, 그 자산을 많이 가진 회사가 애플입니다. 뭐 애플, 아마존, 뭐 아시는 것처럼 뭐 페이스북, 뭐 이런 뭐 구글, 뭐 이런 회사들이 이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공통적인 얘기가 자기만의 이제 플랫폼을 갖고 있다. 좀 이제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플랫폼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은 뭐 페이스북, 페이스북 나름대로의 기차역 같은 역할을, 그 분야에서의 기차역 같은. 그러니까 기차를 타려면 이 역에 와야 되잖아요. 안 오면 안 돼요. 그렇죠? 역이 없으면 어디서 기차를 타야 될지 모르잖아요. 정류장이 없으면은 어디서 버스 타야 되지? 저 앞에서 타야 되나? 여기서 타야 되나? 저기서 타야 되나? 그렇죠? 그러니까 분명하게 플랫폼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 플랫폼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중요한 오직 복음을 누리는 시스템과 그 다음에 어떻게 복음 운동을 하지 그 내용을 갖고 있으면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됩니다. 내가 어디 있든지, 내가 금곡동에 있든지 경기도 광주에 있든지 저기 강원도 산골짜기에 있든지 반드시 플랫폼이 됩니다. 그래서 세계 복음화를 두고 남은 자가 꼭 가져야 될 기본적인 세 가지의 생각인데, 그 가운데 가장 우리가 성경에서 찾아볼 원조가 누구였냐? 아브라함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제 그 내용들을 보는 겁니다. 우리가 앞부분에 읽지 않았지만은 이, 이 앞부분에 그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십이 절까지가 왜 중요하냐면, 이전까지 창세기 십이 장부터 이제 창세기 아브라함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이십이 장 전까지 아브라함이요 계속 흔들립니다. 근데 그, 뭐 그럴, 수, 그럴 수밖에 없는 배경이 있었던 게, 원래 아브라함의 동네를 아시죠? 아브라함의 동네.
아브라함이 살던 동네는 우상 동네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그 우상 동네에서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을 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환경과 가문 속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받았겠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데 말씀을 듣는데 안 믿어요. 근데 꼭 우리 신앙생활하고 똑같습니다. 말씀을 듣는데 안 믿고 그래서 계속 실수하게 됩니다. 이제 그 중에 이제 두 번이나 아내를 사실은 자기가 살겠다고 팔기도 하고, 그래서 분명히 어마어마한 세계복음화 약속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흔들리다가 결정적으로 창세기 이십이 장의 이 사건 이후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후로는 이제 아브라함이 흔들림 없이 쭉 인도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누가 제일 축복을 받았냐? 이삭이 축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가장 대표적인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이게 원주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정말로 세계복음화를 두고 남은 자로서 어, 또 중요한 중직자의 응답, 교회를 살릴 중직자요 현장을 살릴 산업인의 중요한 응답을 누리는 아브라함의 그 원조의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약속을 주시고 인도받게 하시는데 어떤 약속을 주시냐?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라고 얘기합니다. 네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과거, 그 다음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모든 불신앙의 체질, 생각, 거기서 떠나라. 그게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렇죠? 번지수를 알려준 것도 아니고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말은 네가 네 이해 수준에서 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가라, 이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있는 그 모든 과거에서 떠나고 하나님 주신 말씀을 따라서 인도받아라. 이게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저, 저와 여러분들의 시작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세계복음화를 합니까? 근데 그 시작은 지금, 지금 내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많은 문제와 사건과 갈등 속에 있던 거기서 떠나라. 근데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근데 가능하게 하는 열쇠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떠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브라함이 떠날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기 때문에 떠날 수 있었던 겁니다. 자기 의지와 수준과 이해 수준에서는 못 떠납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떠나는 게 중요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계속 하나님은 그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반복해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사실 오늘 보았던 십칠 절, 십팔 절 이 부분이 계속 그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약속이었거든요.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보통 성경에서 씨를 얘기할 때는 후대를 얘기합니다. 내 후대를 통해 내 후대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이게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되게 막연한 내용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자식이 없는데, 백 세가 다 될 때까지 자식이 없는데 말씀은 하늘의 별과 같고, 스케일이라도 작으면 한 명, 두 명 얘기하면 어떻게 한번 믿어볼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처럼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얼마나 이게, 이게 내 형편과 하나님의 말씀과 갭이 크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변함없이 처음부터 이 얘기를 하십니다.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 모래같이 내 후대가 번성하고 그리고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천하 만민이 어떻게 복을 얻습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 온 세상 살릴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하시고 그 후손 가운데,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통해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수 있는 약속을 이때부터, 그렇죠? 수천 년 전부터 아브라함에게 미리 약속해 주셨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중요한 내용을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했더라. 그래서 준행이란 말이 영어 성경을 보면은요, 이게 오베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오베이. 복종입니다. 복종. 순종과 복종의 차이를 아시죠? 순종은 내가 이렇게 순순히 따라가는 얘기하고, 복종은 내 체질상, 내 생각상 따라갈 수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그 앞에 무릎 꿇는 겁니다. 그게 복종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복종했기 때문에, 그 준행했기 때문에 이 축복을 이제 나의 것으로 누리게 되죠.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내가 그대로 믿고 따라갈 때, 말씀과 나와 갭이 있기 때문에 안 맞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내가 따라갈 때 이 축복과 응답을 하나님이 보게 하십니다. 이게 사실은 시작이지만 모든 것입니다. 그 속에서 이제 중요한 이 믿음의 원조로서 세계복음화의 남은 자로서의 그 방법과 사명이 이 속에서 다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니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되고, 그 자체가 하나님의 중요한 방법임을 깨닫게 되고요. 그 속에서 드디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천명과 사명을 딱 붙잡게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살리라고 나를 불러주셨고 그 가운데 내가 해야 될 부분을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께서 모든 것을 알게 하시고 내게 주신 모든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주신, 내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이제 인도받을 때 여러 가지 우리 많은 환경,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오르게 해서 그 말씀을 따라가도록, 여러 가지 모든 상황 속에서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답이 돼서 그 말씀을 따라가도록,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쭉 하나님의 방법 따라 인도받게 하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와 응답들을 하나님이 보게 하시죠. 자, 그래서 앞부분에 창세기 십이 장부터 사실은 이십이 장 전까지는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안 믿는 아브라함을 계속 설득하고 확인하고 증거주고 그 작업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드디어 이십이 장에 와서 하나님의 방법을 깨닫고 누리게 되죠. 결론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십삼 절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번제 아시죠? 번제는 제물을 각을 떠서 다 태워드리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근데 그 제물을 누구를 처음에 쓰려고 했냐? 자기 아들, 그렇죠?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데려가, 아들을 데려가기 전에 확신이 있었거든요. 뭐 앞부분에 우리가 말씀을 안 봤지만 오 절에 보면은 이십이 장 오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하는 얘기하는 장면입니다. 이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내가가 아니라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확신이 있었습니다. 번제로 가져가서 드려야겠다고 진심으로 아들을 정말로 진심으로 번제로 드리려고 했는데 이 아들을 하나님이 살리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떠납니다. 그리고 진짜 아들을 죽이려고 했고, 신약 성경을 보면은 내가 만약에 이 아브라함이 아들을 죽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살리실 수 있는 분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사실은 아브라함이 그 숱하게 불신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사건이 됩니다. 그래서 그 아들, 사실은 가장 큰 하나님을 믿는데 가장 큰 불신앙의 통로가 되었던 그 아들, 그렇죠? 그 아들을 완전히 번제로 드리려고 했을 때 사실은 그걸 통해서 아브라함의 이제 그 불신앙이 완전히 무너지게 하고, 더 중요한 거는 이삭이 평생의 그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이삭이 평생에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하게 되죠. 죽다 살아났는데, 그것도 아버지가 칼을 들고 죽이려고 했다가 살아나는데 어떻게 그걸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자기가 죽으려고 하는 그 자리에 양이 대신 죽게 되잖아요.
그렇죠? 평생 잊을 수 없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딱 각인되는 사건이 됩니다. 근데 이게 번제라는 그 제사를 통해서, 다시 말하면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세계복음을 두고 제대로 믿어보려고 하는데 반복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발목을 붙잡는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그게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이었습니다. 후손 사실은. 그래서 불신앙의 통로가 됐던 롯을 못 보냈잖아요. 근데 그 제일 큰 불신앙의 통로가 됐던 그 부분을 딱 내려놓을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은 이 시작이 되었을 때 더 이상 아브라함이 흔들리지 않고 가게 됩니다. 저 여러분들에게는 이런 이 세계복음을 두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싶은데 반복적으로 나를 실패시키는 불신앙의 통로가 있습니다. 그거를 예배의 자리를 가지고 나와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단을 쌓고 예배 드릴 때, 그제서야 사실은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작과 하나님의 방법이 됩니다. 그걸 내가 붙잡고 있으면 어떤 사건 무슨 일을 만나도 사실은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뛰어넘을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은 응답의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그 번제, 그 예배를 통해 내가 하나님을 누릴 때 중요한 세계복음화의 믿음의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사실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없는 많은 약점과 단점과 불신앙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귀중한 말씀 속에 그 언약을 붙잡고 예배 드릴 때, 그 언약을 붙잡고 예배 드리는 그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약점, 단점, 부족한 부분들을 완전히 그 불신앙의 통로가 됐던 약점과 단점을 완전히 내려놓고 새롭게 응답을 누렸던 것처럼 세계복음을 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살릴 중직자와 현장을 살릴 사람으로서 하나님 주신 응답을 누리는 중요한 시작과 방법과 사명을 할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예배 속으로 내가 있는 현장에서 들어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